커다고 많이 받고 비싸게 받고 그래 안 하는데.
이게 사장님 Happy Birthday.
우리가 3만 원에 팔기는 지금 파는데. 예, Happy Birthday.
꽃 색깔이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요렇게 가볼까요? 요렇습니다. 찐분홍이라고 해야 되나? 사장님 이거는 그럼 판매가가 얘는 몸값이 어떻게 돼요?
3만 원이에요.
3만원? 많이 내렸네?
네.
사장님 많이 내렸어. 괜찮네? 꽃 색깔도 쨍하니 이쁩니다. 아, 꽃님들 안녕하세요. 갑자기 여기 사랑초 농장에 오게 됐습니다. 우리 꽃님이 여기
제라늄 농장.
온다고 해서 제가 이제 사랑초 구근을 여기서 두 번 촬영을 했고, 우리 꽃님이 여기 제라늄 구경 온다고 그래갖고 러시아 제라늄 구경 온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저도 왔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제라늄 또 이렇게 몇 점 한번 찍어 보아요. 얘가 Happy Birthday인데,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인데 얘가 꽃 색깔은 이래요. 3만원. 분은 요렇습니다. 모종에서 이렇게 꽃이 핀 거예요, 사장님. 그지?
네.
러시아 제라늄. 얘가 옛날에는 몸값이 대단했죠.
네.
근데 지금 이제 좀 많이 <laughs> 저렴해졌죠.
예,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laughs>
아이고, 여기는 이제 사장님 그럼 여기는 러시아 제라늄이 많은 거잖아.
예, 저희는 러시아께 많습니다.
그죠? 유럽보다 러시아께 많잖아.
예, 예. 예, 예.
와, 러시아의 아드님하고 직접 가서 이렇게 또 사왔다고 해요. 그 옛날에 몇 년 전이죠?
예, 한 4년 코로나 직전이니까.
4년 전에. 코로나 직전에. 그러니까 어찌 생각하면 여 사장님이 여기 또 경북권에 여기 러시아 제라늄 최초 러시아에 직접 가서 저기 아드님 보이죠? 알바하는 아드님하고 러시아에 직접 가서 이렇게 식물을 검역 다 거쳐서 그래 수입을 해오셨다고 해요.
네.
어찌 보면 또 최초 러시아 제라늄 최초 여기 제가 사랑초를 찍으러 왔지만 지금은 이제 사랑초보다도 여기 러시아 제라늄이 이제 더 이제 뭐 프로수로 따지면 뭐 진짜 뭐 80%가 이제 러시아 제라늄이고 그 다음 이제 사랑초 뭐 한 20% 30% 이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저 안에도 농장이 있는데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꽃이 많습니다. 삽목도 많이 해 놓으셨고 또 이제 지금 저번에 왔을 때보다 확실히 좀 생기가 더 있어요. 처서가 지났잖아요. 처서가 지나고 이렇게 생기가 지금 납니다. 제라늄이. 지금 많이 피어 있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온 김에 피어 있는 거 한번 볼게요.
와, 이거는 저거잖아. 그죠?
예, 스텔라 제라늄입니다.
잎이.
예, 예, 예.
스텔라종이에요, 얘가. 빼죽빼죽.
실버 캔디입니다.
실버 캔디. 얘네들은 값이 얼마죠? 얘네들은?
실버 캔디는 지금 우리가 3만 원 정도 선에서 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3만원. 얘네들도 모종.
네네.
이렇습니다. 몇 점 있습니다. 실버 캔디 보이나요? 저기 실버 캔디 한 10개 정도 있습니다. 모종입니다. 이렇게 잎장만 봐도 이쁘고 꽃은 이렇게 분홍으로 빼죽빼죽. 지금 이제 얘가 졌어요. 져서 이런데 엄청 이쁜 꽃이죠. 얘도 3만원. 그리고 또 빨간 거 진한 거 한번 보러 갈게요. 요렇게 색상은 요렇게.
얘는 국내 K 제라늄입니다.
예. 아, 얘는 국내 제라늄 K 한국 제라늄.
예, 예, 예. 네네네, 네. 네.
연두연두하니 입장이 이렇게 이뻐요. 얘도.
이름은 잘못 적어가지고, 예.
예. 잘못.
<laughs> 노블 페르카디엠인데, 예.
<laughs> 아, 예. 노블 케르카. 예, 근데 입장도 이쁘고.
페르카디엠인데 카르페디엠 적어가지고, <laughs> 예, 이름은 이렇습니다.
그래요. 맞아. 꽃 색상은 이렇게 빨갛게.
예, 이름 요래요. 예.
빨갛게.
페르카디엠, 예.
노블.
예, 페르카디엠. 얘는 지금 3만 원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예, 3만원 얘도?
예, 예.
얘도 3만원.
네.
모종 한 많습니다. 10개 넘게 있어요. 요렇게. 시키면 이거 이렇게 꽃핀 걸로 먼저 이렇게 빼주실 거죠.
네네네.
예, 주문하시면 우리 꽃님들 이렇게 또 상큼한 요렇게 진한 빨간 거 좋아한다. 연두연두한 잎 이렇게 찍어 보아요. 사장님, 얘가 진하게 이뻐. 꼭 모양은 안나자넷 같은데, 안나자넷 같은데 장미꽃이 아주 요렇게 된 것처럼. 이름이 뭘까요, 얘는?
메를레종 2입니다.
아, 메들레종 2.
네.
와, 연두 연두 연분홍 요렇게. 얘는 모종이 저거예요. 모주. 모주.
예, 모종 작은 거 있어요.
얘는 판매 안 하고 모종이 있어요?
예, 예, 그런 것도 판매합니다.
모종. 아, 요것도?
예.
요거 큰 건 얼마?
큰 거는 6만 원.
아, 모주. 요렇게 되는 요렇게 꽃대가 나왔죠? 여기도 꽃대가 하나 나와 있고. 와, 이거는 모주 6만원이라고 합니다. 메들레종 2 모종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기본 포트 모종이에요. 얘는 얼마죠 그럼? 얘는?
어?
메들레종 2 모종입니다.
2만 원.
얘는 2만원이라고 합니다. 아까 보셨죠? 연분홍 안나자네 비슷하게 생겼는데 꽃이 너무너무 이쁩니다. 요거는 2만원. 지금 꽃은 없지만 사장님 꼭 곧 피죠.
예, 꽃 금방 옵니다.
이제 가을에 피죠.
예, 예, 예. 네.
요렇습니다. 러시아 제라늄입니다. 얘도 러시아 제라늄 2만원. 아, 옛날 같으면 언감생시 진짜 2만원짜리가 어디 있나요? 러시아 제라늄 몸값이 대단했죠. 와, 사장님 얘도 이쁘네.
예, Made in Sweden입니다.
스웨덴에서 온 거야?
네. <laughs>
<laughs> 스웨덴. <laughs> Made in Sweden.
스웨덴. 예.
스웨덴. 아, 저기 멀리 스웨덴에서 온 안나자네 또 스웨덴인데 얘도 스웨덴. 꽃은 참 얘도 이쁘네요. 지금 꽃이 져가서 이런데 피면 아주 이쁘겠어요.
예.
잎장은 요렇고요. 잎장도 특이해요. 잎장이. 그죠? 잎장이 아주 이뻐요. 얘는 가격이 얼마나?
예, 지금 네이버 스토어에서 2만 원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얘도 2만원?
네.
와, 가격이 참 착해졌다.
네, 너무 착해졌습니다. <laughs>
요런 꽃을 원하신다면 모종입니다. 꽃대는 요렇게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고요. 시키면 요렇게 큰 거부터 좀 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작은 건 더 키우더라도 만약에 주문 들어오면 꽃 달리고 좀 큰 거 순서대로 이렇게 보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예.
이렇게 스웨덴 made in Sweden, made in Sweden. <laughs> 발음이 2만원입니다. 와, 이쪽은 미시즈 헬리콥스 펜시, 이거는 다 펜시죠.
얘는 미시즈 헬리콕스. 미시즈 헬리콕스. 예. 네, 네. 네.
아이고, 펜시가 여름에 나기가 어렵다고 했는데 여기 농장은 아주 건강하게 잘 났습니다. 지금 색상이 잘 표현이 안 되는데요. 이렇게 잎장도 이쁘고 이렇습니다. 꽃도 이쁘겠죠?
네, 꽃 이쁩니다.
잎장도 이렇게 이쁜데 잎장이 이래요. 꽃은 무슨 색깔이에요?
꽃은 핑크 색깔입니다.
핑크색? 핑크색이라고 합니다. 얘도 꽃이. 아, 잎장이 이래요. 잎장만 봐도 이쁜. 우리 또 파란 푸르스름한 잎장 있다가 또 요런 펜시 종류 몇 개 또 섞어서 놓으면 제라늄 베란다가 더 이쁠 것 같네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젊은 꽃님들이 좋아하는데 우리 나이 들은 사람도 이런 거 좋아한답니다. 값이 비싸서 저도 못 사고 있었는데요.
지금 엄청 싸졌습니다.
이렇게.
2만 원에 내고 있습니다.
아, 얘도 2만원?
예, 예, 예.
이야. 아, 요거 2만원?
네. 완전 모주급입니다.
진짜 대도 튼실하고.
예. 네, 네, 네.
와, 조금만 키우면 가을에 분갈이 해야 되겠죠.
예.
가을에.
네.
가을에 아주 겨울에 키워서 봄에는 아주 모주급으로 탄생하길 2만원이라고 했습니다. 꽃은 분홍색 꽃이라고 해요. 요렇게 펜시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쪽은 펜시존. 펜시존. 요거는 아주 끝이 또 허예요, 더.
이름이 뭐지? 이름 한번 볼게요.
네.
홀리입니다. 홀리.
홀리, 홀리.
예.
얘도 홀리.
<laughs>
아우, 끝이 얘는 아주 더 하얘가지고 이뻐요. 얘도 꽃 색깔은 이렇게 핑크네요. 핑크.
엄청 개체 자체가 건강합니다. 홀리. 예.
홀리도 아주 튼실합니다.
예, 홀리도 2만 원 선에서 나갑니다. 예.
대가 홀리도 모종 2만원. 2만원입니다. 펜시도 아주 2만원이면 가격이 아주 너무 착해졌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얘도
예, 얘는 월월 선라이즈. 잘 안 보이죠?
안 보여.
월월 선라이즈.
오롤 선라이즈.
예.
이야, 이렇습니다. 얘는 잎장만 봐도 이쁜. 얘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예, 얘도 2만 원에 내려고 지금.
펜시 종류 2만원입니다. 또 꽃핀 거 한번 볼게요.
네.
얘가 하나 꽃이 쨍하니 피어 있어요, 사장님.
예, 얘는 오레노스 플래티넘입니다.
어레노스 플래티넘.
플래티넘. 네.
아유, 이름도 <laughs> 근데 어떻게 다 잘 외우시고 계셔.
<laughs>
아유, 진짜. 이렇게 핑크꽃. 얘는 가격이?
예, 얘도 2만 원 정도.
아, 얘도 2만원?
예, 요 모종 있는.
와.
예, 다 너무 건강합니다.
예, 모종인데 지금 꽃대가 하나 살짝 물렸어요.
예, 예.
요렇게 잎장도 요렇고 요런 꽃이에요. 핑크. 아, 얘도 2만원.
네.
예, 2만원. 얘가 뭐 칼리버?
엑스칼리버.
<laughs> 칼리버.
<laughs>
엑스칼리버. 얘는 좀 크고요.
예, 엑스칼리버 모종 있습니다. 모종 있는데 엑스칼리버도 모종은 한 25,000원 선에서 내려고 합니다.
아, 요렇게. 와. 엑스칼리버. 얘는 좀 몸값이 조금 더 있네요.
네.
25,000원.
예.
얘는 크는 것도 더디 큰가 봐요. 더디 크나 봐요.
조금, 예, 예.
다른 것보다 얘는 작네요.
이거 다이너스티 가지 이거를
작아. <laughs> 작습니다. 꽃님들 얘는 조금 작아요.
중국
아이, 박에서 들 때는 크더만 받아보니까 작아 이러면 안 됩니다.
제가 연락받았는데 그때 그 당시 때 후지를 가졌어요.
작습니다.
저한테 원래 제가 원래 빨리 가지를 갖고 왔는데 겨울에 갖고 와갖고 너무 좀 맛이 갔죠.
얘는 5,000원 더 비싸요. 25,000원. 엑스칼리버. 요렇습니다. 아이고 이거 저기 우리 그 남자 가드닝 하시는 분 제라르 매니아 우리 누시에님.
그래서 그때 주의
이거 보세요.
누시에님이 요거 엑스칼리버 아주 그냥 이쁘다고 아주 그냥.
제가
얘는 펜시 중에서도 스피넬입니다.
네, 직접
엄청 크죠?
펜시 중에서도 얘는 스피넷.
스피넬. 예.
와, 튼실하네요.
단풍 들면은 엑스칼리버처럼 예쁩니다.
아, 사장님 이거 모종이 아니다.
예, 그거는 모주, 모주.
거의 대가
예.
그 중에서 6종 그 걔네들하고
튼실하다.
그건 4만 원입니다.
자리를 완전 잡아가지고 대가 조금만 키우면 모주택이다.
얘네들이 일단 안 낸 거니까 걔네들 기본
얘는 가격이,
4만 원입니다. 예, 고모종.
자기네들이 만약에 하나
아, 얘는 가격이 4만원. 근데 이래요.
경매를 하면
이렇게 얘도 무늬가 너무 이쁘다. 입장이 빨갛게 이렇게 있어요.
올라가니까 한국
빨갛게 이렇게 엑스칼리버 마냥.
경매로 50만 될 건데
얘 이름이 뭐라 그랬죠?
스피넬.
스피넬 4만원.
예.
그 50만
꽃 이뻐요?
예, 꽃은 저도 못 봤습니다. 삼복하느라고.
그러니까 꽃산이 있으면 딱 보여주면 됐는데 꽃은
<laughs> 이거는 꽃보다도 잎이 중요하기 때문에.
입장이, 잎이 너무 이뻐.
예.
4만원. 얘는 또 입장이 요래요.
이거 아까 찍었죠.
아까 찍었어요?
예, 예.
하여튼 뭐 펜시 종류도 다양하게 있어서 펜시 종류 찾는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전화해서. 그럼 사장님이 있으면 있다 이렇게 전해줄 겁니다.
얘는 이름 봐드릴게요. 이름이
이름
러시아한테 한 2개 주고
멀버리 브로치.
2개 주고 이것도
멀버리 브로치.
멀버리 브리치.
멀버리 브로치.
멀버리 브리치라고 합니다. 입장이래요.
조금만 커지면
아, 입장만 봐도 이쁘네 진짜.
얘도 2만.
얘도 2만원?
네.
얘도 꽃이 핑크?
바로 30만 예쁜다.
핑크. 얘네들은 핑크로 많이 피더라고요.
예, 예, 예.
핑크 계열. 아, 이렇습니다. 2만원. 펜시는 뭐 거의 2만원. 엑스칼리버만 25,000원. 얘도 아까 걔하고 똑같죠?
네, 똑같습니다.
예. 요거 아까 2만원이라고 했어요. 2만원. 꽃 핀 걸로 달라고 하면 꽃 핀 걸로 줍니다. 아까 얘 이름이 뭐라 그랬죠?
오레노스 플래티넘.
오레니스 플래티노.
50만 원, 4개 200.
근데 그게
아, 이름이 길어서 우리 꽃님들 끝 첫자 오레니스, 오레오스, <laughs>
오레니스, 오레노스. 오레노스, 오레노스.
지금 그래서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오레노스. 이름이 길어서 우리 꽃님들 끝자리는 건너뛰고 요거 이쁘다.
직항
우리 꽃님들 40분 있으면 오레니스, 오레니스 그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보내
2만원입니다. 입장이 이래요.
그래, 그것도 그 사람 이름이 그 사람.
대는 이렇습니다. 모종이 아닙니다. <laughs> 저도 가져가고 싶네요.
200만 주고
오레니스 2만원, 2만원. 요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지금 800만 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요렇게. 사장님 얘네들은 뭘까요?
경유 경유하고 이래야 되니까 못 갚어. 그러니까 그때는 거의 제가 이제
정현 씨.
10일 정도 걸렸어요. 그렇죠.
요렇게 펜시 종류 좀 찍어 봤어요.
죽어도 나도 얘들 때문에
스피넬,
우리가 죽는 것도 다 5원이고 한 사람.
스피넬. 아, 요게 스피넬이네요. 요렇게. 얘도 스피넬,
이게 어쨌든 죽었는 비용까지 공채 우리 입장에서.
언제
얘도 스피넬.
근데 우리는 또 없어요. 그냥
스피넬 맞죠? 요건 가격이 얼마 될까?
이게 살았는 거에서 우리가 가격을
스피넬 얘도 뭐, 근데 얘는 토분에 있습니다. 토분에 모주택으로 이렇게 토분에 있어서 이거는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토분에 있는 스피넬 가격이 얼마냐고 물어보세요.
네.
그 등록했구나, 상표 등록.
아니 안 했는데도 이게
등록은.
노블로제?
예, 예, 예.
제라늄 생기는 국물률이 있어요.
근데 얘도 노시아죠?
아니요, 요 국내 변종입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요즘 많이
예,
아, 얘는 국내
팔았잖아요.
예, 해드릴게요.
변종이 노블로제.
그러면 자기만 해야 돼요.
예.
그것도 분양을 왜 주고?
와, 근데 얘가 막 키가 쑥 커도 이뻐요.
아니, 나 저거 팔면 뭐라 해요? 그 아줌마가.
쟤는 풀렸어요.
안 컸는 것도 있어요.
예, 안 큰 것도 있어요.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판매는 되는데 내가 삽목해서
이영구가, 이영구, 형구가,
야, 꽃은 이렇게 쨍하니 이쁩니다.
아니요, 그렇죠. 풀었어, 그 사람.
그래서 그래.
꽃은 이렇게 쨍하니 이뻐.
로제 얼마?
이거 가격이?
3만.
아, 얘는 변종이, 국내 변종이 K제라룸, 노주,
예, K제라늄. 노블.
노블 로제입니다.
노블 로제.
원래 이름은 로제고, 그 육종했는 분이 노블이에요.
노블 입자. <laughs> 노블. 얘는 그럼 3만원.
네.
이야, 이렇습니다. 뭐 삽목 몇 개 해도 되겠네 보니까. <laughs> 키가 커가지고 이제 가을에 잘라가지고 요 중간에 잘라가지고 위에는 삽목하고 삽목 몇 개 나오겠습니다. 노블 로제.
카카오톡 링크하고 유튜브 링크드리라. 그래?
3만원입니다. 3만원. 얘는 국내 변종이 3만원. 아우, 꽃이 이뻐요, 이뻐.
얘가 약간 골드림.
이렇게 찍어 보았어요.
약간 골드림.
아, 여기까지 뭐 꽃 핀 거 몇 가지 이렇게 찍어 보았어요. 온 김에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일단은 국내 매물만 하나 보시네.
9월 달쯤이면 이제 꽃이 많이 필 것 같네요.
아, 뭐라 하니까.
보니까 사장님도 9월 중순 되면 꽃이 많이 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육종에 가서 전화해.
여기까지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어차피 거의 다 팔렸던데.
꽃님들 안녕히 계세요. 주문 그 저기 뭐야 그 전화번호하고 이렇게 좀 링크하고 다 올려놓겠습니다. 이렇게 이쁜 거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 주문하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많았으면.